원숭이띠 여러분, 이제 당신의 시대가 왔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이천이십오 년의 끝자락에서 이천이십육 년으로 넘어가는 황금빛 다리 위에 우뚝 서 있습니다. 지나온 시간의 고생과 시연을 발판 삼아 이제 드디어 당신의 영리함과 재치가 만개할 때가 왔습니다. 당신의 운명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밝습니다. 원숭이띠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드디어 삼 년간의 삼재를 완전히 벗어나는 해를 맞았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그동안 당신을 짓눌렀던 보이지 않는 무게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쌓아올린 모든 노력들이 이제야 빛을 발하며 당신의 발목을 잡던 모든 족쇄가 한순간에 풀리는 기운입니다. 힘들었던 과거는 이제 후를 털어버리십시오. 원숭이띠의 본질적인 오행은 쇠인 금입니다. 금은 견고하고 가치 있으며 재련될수록 더욱 빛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당신처럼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오행 중 목의 기운을 가진 을과 화의 기운을 가진 사가 만난 해입니다. 원숭이와 뱀은 서로 충하지는 않으나 금이 화를 만나 재련되는 관계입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당신의 능력이 외부 환경을 통해 더욱 단련되고 가치를 인정받는 시기임을 뜻합니다. 마치 불 속에서 더욱 순수해지는 금처럼 당신은 이 시기를 통해 진짜 실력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깔을 활용하여 당신의 무기로 삼으십시오. 행운을 주는 색깔로는 흰색, 은색, 금색이 좋습니다. 당신의 본질인 금 기운을 강화시켜주는 색입니다. 중요한 면접, 계약, 만남이 있다면 반드시 이 색깔의 옷이나 액세서리를 착용하십시오. 당신의 능력이 두 배로 빛날 것입니다. 다음으로 노란색, 갈색, 베이지색은 재물을 키워주는 토기운의 색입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결정을 내릴 때 지갑이나 서류 가방을 이 색으로 사용하면 금전운이 상승합니다. 주의해야 할 색깔은 붉은색, 주황색, 선홍색입니다. 중요한 순간에는 피하십시오. 강한 화기운을 더욱 부추기는 색입니다. 이 색들은 과도한 경쟁심을 불러일으키거나 충동적인 지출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결정을 앞둔 날에는 잠시 멀리하십시오. 일상에서 사용하는 것은 괜찮으나 승부처에서는 신중해야 합니다. 양력 십일월의 행운요일, 수요일, 금요일, 십일월의 행운 숫자 일, 육, 구. 양력 십이월은 결실과 휴식의 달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순간이 왔습니다. 십일월의 노력에 대한 결실을 얻고 나무 위에서 낮잠을 자듯 편안한 휴식을 취하는 달입니다. 당신의 목표가 드디어 눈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승진 발표, 계약 성사, 보너스 지급, 사업 성공 등 구체적인 성과가 가시화됩니다. 이 모든 것은 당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것입니다. 겸손할 필요는 있지만 자신을 과소평가하지는 마십시오. 당신은 충분히 노력했고 충분히 자격이 있습니다. 십이월 말에는 이천이십육 년을 위한 계획을 세우십시오. 하지만 구체적인 실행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십이월은 쉼과 감사, 그리고 에너지 재충전의 시간입니다. 십이월의 행운 요일, 월요일, 토요일. 십이월의 행운 숫자 이, 오, 팔. 원숭이띠를 위한 특별 조언. 이것만은 꼭 기억하십시오. 첫째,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삼재를 이겨낸 당신은 이미 강한 사람입니다. 앞으로 닥칠 어떤 어려움도 당신을 꺾을 수 없습니다. 자신을 믿으십시오. 당신의 직감은 대부분 옳습니다. 둘째, 사람을 소중히 하십시오. 인연이 곧 재물입니다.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최대 행운은 인복입니다. 새로운 만남을 피하지 말고 기존의 인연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이 잠재적인 귀인입니다. 셋째, 건강을 챙기십시오. 몸이 자본입니다. 아무리 운이 좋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그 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규칙적인 식사, 충분한 수면, 적당한 운동을 실천하십시오. 특히 사십 대 이상은 건강검진을 필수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넷째, 감사하십시오. 감사가 더 큰 복을 부릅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하늘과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이 더 큰 행운을 끌어당깁니다. 작은 것에도 기뻐하는 사람에게 큰 것이 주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베푸십시오. 나눔이 순환됩니다. 여유가 생기면 어려운 이웃을 돕거나 기부를 하십시오. 당신이 베푼 선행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몇 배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복은 나누면 나눌수록 커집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메시지, 당신의 전성시대가 시작됩니다. 삼재를 완전히 벗어난 당신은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운에 올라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원숭이띠에게 더욱 강력한 행운의 해입니다. 말과 원숭이는 서로를 돕는 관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하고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것이 폭발적으로 개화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시월에 점검하고 십일월에 전력 질주하고 십이월에 결실을 거두십시오. 이 과정을 충실히 밟으면 이천이십육 년의 성공은 보장됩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더 이상 자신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가는 길이 곧 정도이며 당신의 결정이 곧 행운을 부르는 주문입니다. 하늘은 당신 편입니다. 운명은 당신 편입니다. 그리고 이 글을 쓴 저도 당신 편입니다. 이제부터 나이별 원숭이띠 운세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임신생 총운, 당신의 때가 왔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이 드디어 세상에 빛을 발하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당신의 젊음과 패기가 가장 큰 무기입니다. 이 나이의 원숭이띠는 이천이십오 년 연말에 특히 사람복이 터집니다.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이 잠재적인 귀인이 될 수 있으니 모임을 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서십시오. 당신의 밝은 에너지가 주변을 끌어당길 것입니다. 재물운으로는 뜻밖의 횡재가 기다립니다. 월급 외의 수입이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지인의 소개로 좋은 부업 기회가 생기거나 예상치 못한 보너스를 받게 될 것입니다. 시월에 씨앗을 뿌리면 십이월에 수확합니다. 또한 당신이 도와준 사람으로부터 뜻밖의 보답을 받거나 오래전에 빌려준 돈이 돌아오는 등 잊고 있던 재물이 당신에게 돌아올 징조도 보입니다. 행운의 색깔 및 소품. 노란색 지갑은 재물과 인연을 부르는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십일월 전에 반드시 바꾸십시오. 금색 액세서리, 목걸이, 반지, 시계 등 금색 계열의 액세서리를 항상 착용하십시오. 귀인을 끌어당기는 자석과 같습니다. 은색 펜, 중요한 약속이나 아이디어를 은색 펜으로 기록하면 그것이 현실이 됩니다. 직장이나 사업운은 주저하지 말고 밀고 나가십시오. 주위의 인정과 도움으로 업무 성과가 급상승할 것입니다. 망설이던 프로젝트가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과감하게 밀고 나가십시오. 상사나 선배가 당신의 편이 되어줄 것이며 십일월에는 승진 혹은 중요한 직책을 맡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직을 고민 중이라면 시월 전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유리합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더 큰 기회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사업을 하는 분이라면 확장을 고려할 최적의 시기입니다. 투자자를 만나거나 새로운 파트너를 영입하면 사업이 크게 번창할 것입니다. 애정운과 인간관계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인생의 반려자를 만날 수 있는 시기이므로 모임이 많아지며 연애운과 인복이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미혼이라면 이번 석 달이 평생의 배필을 만날 수 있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특히 십일월과 십이월에 소개팅이나 모임 제안이 오면 절대 거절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미래 배우자가 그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첫인상이 평범해 보여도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진주는 조개 속에 숨어있는 법입니다. 연인이 있다면 결혼을 진지하게 논의할 시기입니다. 십이월에 프로포즈를 받거나 양가 상견례가 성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혼자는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며 둘째 계획이 있다면 좋은 소식이 있을 것입니다. 천구백팔십 년생 원숭이띠, 총은 웅크렸던 힘을 펼칠 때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참고 기다렸습니다. 때로는 억울하고 답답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인내가 헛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당신의 능력이 드디어 세상에 인정받고 한 단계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기회가 생깁니다. 당신은 이제 단순한 실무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리더입니다. 그 자격과 능력을 충분히 갖췄습니다. 다만 급하게 서두르지 마십시오. 내실을 다지는 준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월은 점검의 시간이고 십일월은 실행의 시간이며 십이월은 수확의 시간입니다. 재물운은 장기적 안목으로 큰 그림을 그리십시오. 단기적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하거나 목돈을 활용한 재테크에서 성과가 예상됩니다. 특히 자기 개발이나 사업 확장 목적의 지출은 미래에 큰 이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부동산에 관심이 있다면 십일월에 좋은 매물이 나올 수 있으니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투자한 자산은 이천이십육 년에 큰 수익을 가져올 것입니다. 주식이나 펀드를 운용 중이라면 시월에 하락에 흔들리지 말고 십이월까지 보유하십시오. 연말에 좋은 성과를 거둘 것입니다. 행운의 색깔 및 소품, 갈색, 베이지색의 서류 가방, 의사결정에 있어 결단력과 안정을 주는 색입니다. 중요한 회의나 미팅에 갈색이나 베이지색의 가방이나 옷, 소품을 착용하시면 당신의 제안이 승인될 것입니다. 은색 명함집도 좋은 아이템입니다. 당신의 능력과 가치를 높여줄 것입니다. 좋은 계약을 이끌어내는 부적과 같습니다. 중요한 서명을 할 때는 금색 펜을 사용하십시오. 그 계약은 당신에게 큰 이익을 가져올 것입니다. 애정운과 인간관계운, 정리할 때와 집중할 때를 구분하십시오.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진실된 인연에 집중할 때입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가치 있는 곳에 쏟으십시오. 시월에 오래된 인연 중 하나와 거리를 두게 될 수 있으나 이는 당신을 위한 선택입니다. 후회하지 마십시오. 반면 십일월에는 새로운 멘토나 귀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의 조언을 경청하십시오. 연말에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진정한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배우자나 자녀와의 여행을 계획하십시오. 천구백육십팔 년생 팔 세 늦복이 만개하는 시기. 총운, 지난 세월의 노고가 결실을 맺습니다. 당신은 평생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때로는 인정받지 못하고 때로는 억울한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늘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당신의 지난 세월의 노고가 드디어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잠시 쉬어가는 듯 보이지만 이는 더 큰 도약을 위한 숨 고르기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귀인의 도움이 반드시 따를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인생의 황금기에 접어들었습니다. 늦복은 더 오래 지속되고 더 깊은 만족을 줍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시간은 지금부터입니다. 재물은 자산의 가치가 상승합니다. 현금 흐름은 다소 타이트할 수 있으나 부동산, 주식 등 자산의 가치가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당장의 현금에 집착하기보다는 자산 관리에 집중하십시오. 시월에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나 십일월부터는 안정되고 십이월에는 큰 회복이 있을 것입니다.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매도를 서두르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기다리면 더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재정적 도움을 주는 것을 고민 중이라면 십이월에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도움은 나중에 몇 배로 돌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색깔 및 소품. 노란색이나 밝은 갈색은 육십팔 년생의 원숭이띠에게 안정적인 재물을 의미합니다. 집안에 이 색깔의 소품을 배치하면 가정에 복이 들어옵니다. 흰색 계열 의류. 중요한 사람을 만날 때 착용하십시오. 귀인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은색 안경테, 당신의 지혜와 경륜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상담이나 조언을 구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직장이나 사업은 현상 유지가 곧 성공입니다. 급격한 변화보다는 안정 속에서 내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합니다. 시월은 약간의 정체기를 느낄 수 있으나 이는 일시적입니다. 십일월부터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하고 십이월에 큰 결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퇴직을 앞두고 계시다면 서두르지 마십시오. 지금의 위치에서 좀 더 버티는 것이 유리합니다. 십이월에 예상치 못한 보너스나 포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신다면 새로운 투자보다는 기존 사업의 안정화에 집중하십시오. 십일월에 큰 거래가 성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애정운과 인간관계운, 가족이 당신의 힘입니다. 힘든 시기에 가족이나 주변의 든든한 지원을 받게 됩니다. 특히 배우자와 자녀들이 당신을 위해 힘써줄 것입니다. 그들의 사랑을 받아들이십시오. 지인의 도움으로 막혔던 일이 풀리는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십일월에 오래된 지인으로부터 연락이 올 수 있는데 그 만남이 뜻밖의 기회로 이어질 것입니다. 건강 면에서 작은 이상 신호가 있다면 시월에 꼭 검진을 받으십시오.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십이월에는 건강도 회복되고 마음도 편안해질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칠십 세 묵묵함 속에서 결실을 맺다. 당신의 성실함이 빛을 발합니다. 주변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묵묵한 태도가 큰 결실을 가져옵니다. 칠십 세. 많은 사람들이 쉬어가는 나이지만 당신은 여전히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바쁘게 움직인 만큼 보상을 얻으니 성실함이 최고의 덕목입니다. 나이를 핑계 삼지 마십시오. 당신은 아직도 젊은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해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당신의 경륜과 지혜가 가장 빛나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찾아올 것이며 당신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재물은 변동 속에서 안정을 찾으십시오. 들어오고 나가는 돈의 변동폭이 크나 장기적인 관점에서 십이월에 큰 결실을 봅니다. 단기 투자나 투기는 절대 피하고 안정적인 관리에 집중하십시오. 시월에 예상치 못한 경조사비나 의료비 지출이 있을 수 있으나 십일월부터는 안정됩니다. 자녀들로부터 효도를 받거나 오래전 투자한 것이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연금이나 임대 수입이 있다면 그것을 안정적으로 관리하십시오. 십이월에 일시금이나 추가 수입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행운의 색깔 및 소품, 흰색과 은색을 활용하십시오. 재물의 변동을 자제하고 안정을 줍니다. 보라색 계열 소품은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집안에 보라색 꽃이나 그림을 두시면 가정에 평화가 깃듭니다. 직장이나 사업은 당신의 경험을 나누십시오. 여러 곳에서 당신의 경험과 지혜를 필요로 합니다. 강연, 자문, 멘토링 등의 제안이 올 수 있습니다. 제안이 온다면 거절하지 마십시오. 바쁜 일정 속에서도 보람을 느끼고 십이월에 명예와 결실을 함께 얻습니다. 상이나 표창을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은퇴 후 재취업이나 창업을 고민 중이라면 십일월이 적기입니다. 작은 규모로 시작하되 당신의 전문성을 살릴 수 있는 분야를 선택하십시오. 애정운이나 인간관계운, 당신의 위상이 높아집니다. 단체 활동이나 모임 속에서 당신의 위상이 높아지고 주위 사람들의 존경과 도움을 크게 받게 됩니다. 경로당이나 동호회에서 리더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십일월에 오래된 친구와의 재회가 있을 수 있으며 그 만남이 큰 기쁨과 위로가 될 것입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여 컨디션을 유지해야 합니다. 무리하지 마십시오. 바쁘더라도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면을 취하십시오. 시월에 정기검진을 받으시면 안심하고 활동할 수 있습니다. 모든 원숭이띠 여러분, 당신은 영리하고 재치 있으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기회를 발견하는 타고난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삼재가 끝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당신의 운이 급상승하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폭발적으로 이어지는 황금 같은 길목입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더 이상 자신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가는 길이 곧 정도이며 당신의 결정이 곧 행운을 부르는 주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을 믿으십시오. 하늘은 당신 편입니다. 운명은 당신 편입니다. 밝은 빛이 가득하기를, 웃음이 끊이지 않기를, 건강과 재물이 넘쳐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당신의 해는 이제 시작입니다. 날아오르십시오.